네, 여러분 안녕. 아, 안녕하세요. 지원이에요. 어.
지원님이 현타가 왔습니다. 방에 초대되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그러면 이제 제가 두 번째 영상을 갖고 왔는데요. 그럼 오늘 큐 앤 에이 잘 봐주세요. 제가 일주일 동안 제 인스타그램으로 모르는 사람이나 제 팔로워들 중에 저한테 궁금한 점이나 물어보고 싶었던 것들을 질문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제 혈액형이 뭐냐고 라고 물어보셨어요. 저는 O형이고요. 정말 O형 같지 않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듣는 편이에요. 보통 어, 제 친구들한테 물어본 진짜 친한 친구들은 O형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뭐 약간 좀 친해진 지 얼마 안 돼? 그리고 한 그래도 몇 년, 한 일, 이 년 본 사람들은 저를 봤을 때 B형 같다고 많이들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약간 피 검사를 해볼까 생각도 했어요. 왜냐면 제 성격이 O형 같지 않는 것 같거든요, 저도. 그래서 네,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어, 별명이 뭐냐? 저는 어, 눈썹이나 눈이나 눈매나 많이 내려가 있는 편, 입술도 이게 입꼬리가 내려갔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맨날 억울해 보인다 그런 소리 되게 많이 들어요. 되게 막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무표정으로 있는데 너 왜 이렇게 슬퍼 보여? 약간 지금도 약간 내려갔어요. 지금 왜 이래 왜 이래 이런 소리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강아지 똥.
라고? 똥이라고? 내가 더럽다고?
이게 보시면 강아지 똥이랑 되게 많이 닮았다고 많이 들었고요. 또 옛날에 푸, 푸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서 뭐 푸지원? 뭐 강아지 똥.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외국에 살다 와가지고 어, 많이 샀었어요. 지금 많이 하얘진 편인데 이제 어, 외국에 갔는데 그 아프리카로 봉사활동을 갔는데 제가 좀 까매가지고 제가 축구도 하고 약간 야외 스포츠를 좋아해가지고 그런 것들 많이 하다 보니까 막 살이 너무 탄 거예요. 그래서 진짜 사람들이 나보고 너 왜 이렇게 많이 탔냐고 포카혼타스 닮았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어요. 뭐 포카혼타스가 저보다 이쁘지만 뭐 포카혼타스 닮았다는 소리도 들어서 포카혼타스라고 했었고, 어, 아, 또 제가 이제 검해가지고 머리는 까만, 아니 머리는 까만색이고 살은 검은데 이제 그냥 좋은 얘기로 뭐 흑설공주 뭐 그렇게 했던 사람들도 있었고, 어, 생각해보니까 별명이 좀 많았던 것 같네요. 어느 유치원을 나왔는지, 저는 유치원을 한국에서 다녔었는데 제가 이제 경기도 안양 쪽에 살았었어요. 전 그래서 그 천사 유치원이라는 유치원을 다녔고요. 어, 저는 유치원에 대한 기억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뭐 유치원에서 되게 놀기만 했었어서 진짜 제 인생의 가장 신나는 시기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천사 유치원 아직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강추합니다. 제 나이, 나이는 이제 만으로 열여덟 살이고 이제 몇 개월 후면은 이제 성인이 됩니다. 음, 친구들이랑 노래방 가서 성인식을 출 예정입니다. <laughs>
박지연입니다. 성인식.
지원님이 현타가 왔습니다. 방에 초대되었습니다.
어, 무슨 노래를 좋아하는지. 노래는 제가 외국에서 오래 살았지만 저는 외국 노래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외국 노래는 가사가 좀, 좀 이상해요. 맨날 좀 아무
이러지 마 제발.
저는 한국 노래 중에 그 드라마 오에스티나 영화 오에스티 약간 좀 잔잔한 발라드를 좋아하는데, 아, 저는 한국 노래 중에 랩도 좋아하는 편인데 singing 랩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쿠기 아시면은 저 쿠기 팬이에요. 음, 지피에스
Turn on G P S, yeah, turn on G P S.
되게 좋고 저는 네, 오에스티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뭐 댄스곡도 많이 알아요. 제가 춤추는 것도 좋아하는 편이라서 춤추기에는 또 댄스곡이 최고죠? 네, 무슨 음식 좋아하는지, 무슨 음식을 좋아하냐, 이거 진짜 진짜 너무 힘든 고민이에요. 왜냐면 저는 살기 위해, 아, 먹기 위해 사는 사람이라. 어, 평소에 즐겨하는 게 무엇이냐. 평소에 제가 즐겨하는 거는 노래 부르는 걸 되게 좋아하고요. 노래방 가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약간 스트레스 풀 겸 약간 저는 항상 친구들이랑 밥 먹고 소화시키기 위해 꼭 노래방을 가거든요. 진짜 저희 약간 플랜 중에 하나가 맨날 밥 먹고 무조건 노래방 약간 이런 것들이 있고, 저는 또 즐겨하는 게 카페 가는 거 되게 좋아해요. 특히 한국에는 너무 이쁜 카페가 많아서 진짜 가도 가도 갈 데가 많은 것 같아요. 진짜 특히 연남동 쪽에 되게 이쁜 게 많은 것 같아요. 레이어드 되게 이쁘고 카페에서 진짜 뭐 네, 사진 찍는 거 좋아해요. 사진 찍는 게 좋아해서 카페 가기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 어디서 태어났는지. 어, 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에 되게 놀라긴 하지만 제가 사실은 한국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 저는 어, United Arab Emirates라고 두바이에서 어, 태어나진 않았고 두바이로 많이 알려진 곳인데 이제 어, United Arab Emirates의 도시인 아부다비에서 태어났고요. 어, 세 살, 세 살쯤에 한국으로 다시 돌아와 그때 천사 유치원을 다녔습니다. 두바이에서 다녔던 학교, 두바이에서 다녔던 학교는 총 갔던 곳이 네 곳 정도 되는데 그동안 제가 삼 학년 때부터 십이 학년 때까지 있었던 학교는 두바이에 있는 디에이에이라는 학교입니다. 네, 되게, 음, 안 좋아요. 가지 마세요. <laughs> 네.
두바이에서 버스킹을 하면 부자가 된다. 어, 다 헛소리예요. 그런 거 없습니다. 네, 이런 것들을 누가 퍼뜨렸는지 모르겠지만 만약 그랬다면 전 지금 공부하고 있지 않았을 거예요. 네, 부자가 됐을 겁니다. 운동할 수 있는 거, 운동 아까 말했는데 제가 축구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축구도 한 사 년 동안 학교에서 했는데 이제 제가 하면서 좀 많이 다쳤어요. 이제 발목이 왜 이렇게 약한지 모르겠지만 하면서 이제 누구 때문에 제, 제 팀에 있는 사람 때문에 어, 그리고 제가 태, 아, 아버지가, 아빠가 태권도를 전공하셔서 저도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를 배웠는데 이제 사단인데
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이 새끼야.
어, 오늘은 큐 앤 에이를 여기서 마무리할까 싶은데요. 네, 이제 구독자가 더 많이 생겨지겠죠? 그러면은 저는 다음 열 명의 구독자가 되면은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많이 팔로우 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